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올해 일흔이 되었어요. 이 나이에 남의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으니 참 서글프죠. 하지만 살아야 하니까 어쩔 수 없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내 나이 일흔이 되면 손자한테 옛날 이야기나 해주며 편안히 살겠지 했는데 현실은 참 냉정했어요. 저한테는 아들이 둘 있어요. 큰아들 민수와 둘째 진수예요. 둘 다 결혼해서 각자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게 제가 더 많이 사랑을 준 첫째보다 둘째가 훨씬 더 저를 챙겨줘요. 큰아들 민수는 대학 나와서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어요. 그때가 오 년 전쯤이었나요? 엄마, 나 사업 시작하려는데 자본금이 좀 모자라. 김밥집 이제 그만 팔아서 돈 좀 빌려줘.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 동네에서 순짜김밥이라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고 나서 혼자 아이들 키우려고 시작한 장사였는데 이십 년을 넘게 했었거든요. 처음엔 망설였어요. 그 가게가 제 전부였거든요. 하지만 아들이 사업해서 성공하면 아들 가정도 손주도 며느리도 다 편해질 거라는 생각에 결국 가게를 팔았어요. 그리고 전부 민수한테 줬죠. 그런데 육 개월도 안 되어서 또 연락이 왔어요. 엄마, 미안한데 사업이 예상보다 어려워. 좀 더 자금이 필요해. 엄마 돈 좀 더 해줘. 저는 그때까지 모아둔 노후 자금이 이천만 원 정도 있었어요. 평생 한 푼 두 푼 모은 돈이었죠. 하지만 아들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돈마저 다 털어서 줬어요. 결과는 뻔했죠. 민수의 사업은 결국 망했어요. 빚만 잔뜩 지고 말았죠. 그 이후로는 연락도 뜸해졌어요. 명절 때나 겨우 얼굴 비추고 그것도 며느리 눈치를 보면서요. 제가 돈이 필요해서 연락하면 지금 우리도 힘들어 엄마 하면서 피해요. 반면 둘째 진수는 달랐어요. 공무원이 되어서 안정적으로 살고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안부 전화를 해요. 엄마, 괜찮으세요? 뭐 필요한 거 없어요? 하면서 가끔 용돈도 보내주고요. 하지만 저도 이미 나이가 많고 진수도 자기 가정이 있으니까 너무 의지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가게를 팔고 나서부터 남의 식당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하루 종일 서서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간단한 조리 보조도 하고 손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팠지만 그래도 참았어요.
이 나이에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제가 일하는 곳은 동네 식당이에요. 사장님 부부가 운영하는데 다행히 좋은 분들이라서 저를 잘 대해줘요. 월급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먹고 살 정도는 되죠. 그런데 바로 지난주에 정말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어요. 점심시간이 지나고 손님들이 뜸해질 무렵이었죠. 삼십 대로 보이는 남자분이 혼자 오셔서 김치찌개를 시켜 드셨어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려고 카운터로 오시는데 갑자기 저를 빤히 쳐다보시는 거예요. 저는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시선을 느끼고 고개를 들었죠. 저기, 죄송한데요. 그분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네, 뭐가 필요하세요? 제가 대답했어요. 그런데 그분의 다음 말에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혹시 아줌마 성함이 이순자 씨 맞나요? 저는 순간 멈칫했어요. 어떻게 내 이름을 아는지. 네. 맞는데요. 저를 어떻게 아세요? 제가 물어봤어요. 그 순간 그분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제 앞으로 다가와서 제 손을 꽉 잡더니 목이 메인 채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줌마, 저 정말 모르겠어요? 저 태영이에요. 김태영. 김태영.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저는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설마, 설마 그 꼬마 태영이가? 태영이? 진짜 태영이야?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네, 맞아요. 순자 아줌마, 정말 오랜만이에요. 태영이가 그 시절 어린 꼬맹이처럼 울먹이며 대답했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터져나왔어요. 그 작고 깡마른 꼬마가 이렇게 훤칠한 어른이 되다니. 정말 세월의 힘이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태영이는 제가 예전에 순자김밥집을 할 때 우리 동네에 살던 아이였어요. 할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었는데 부모님은 어려서 돌아가시고 할아버지가 혼자 키우고 계셨거든요. 그 할아버지도 연세가 많으시고 몸이 불편하셔서 태영이는 거의 혼자 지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처음 태영이를 본 건 제가 김밥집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태영이가 초등학교도 가기 전이었는데 할아버지가 일하시느라 바쁘셔서 제대로 된 식사를 챙겨주지 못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태영이에게 말을 걸었죠. 얘야, 배고프지? 김밥 하나 먹고 가렴. 그때 태영이의 눈이 반짝했던 게 아직도 기억나요. 하지만 돈이 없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괜찮다, 아줌마가 주는 거야 라고 했죠. 그날부터 태영이는 거의 매일 우리 가게에 들렀어요. 처음엔 김밥 한 줄만 줬는데 점점 더 많이 주게 됐어요.
아이가 너무 말랐거든요. 그리고 워낙 예의가 바르고 착한 아이라서 저도 모르게 정이 들었어요. 우리 둘째 진수와 나이 차이가 두 살 정도 났는데 태영이가 형아, 형아 하면서 진수를 잘 따랐어요. 진수도 태영이를 동생처럼 예뻐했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태영이는 우리 집 식구처럼 지냈어요. 저녁 시간이 되면 태영이가 와서 순자 아줌마, 오늘도 김밥 먹어도 돼요? 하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늦게 일을 마치고 오시니까 태영이 혼자 저녁을 해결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어린아이가 뭘 해먹을 수 있겠어요? 라면이나 빵으로 때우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그래서 저는 아예 태영이 몫을 따로 준비해뒀어요. 김밥뿐만 아니라 어묵국물도 끓여주고 반찬도 싸주고 때로는 우리 집에서 같이 밥을 먹기도 했어요. 태영이가 아줌마, 나도 순자 아줌마 같은 엄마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할 때마다 가슴이 찡했어요. 그렇게 전 늘 밥도 챙겨주고 시간이 너무 늦으면 그냥 진수 방에서 재우기도 했거든요. 할아버지도 처음에는 신세 진다고 미안해 하시면서도 시간이 지날수록 고맙다며 믿고 맡기시는 눈치였죠. 아마 할아버지도 혼자 손주까지 온전히 보살피기엔 힘드셨을 거예요. 그런데 태영이에게 힘든 일도 있었어요. 한 번은 옆 문방구에서 큰 소동이 났어요. 문방구 주인이 태영이를 붙잡고 이 아이가 우리 가게에서 물건을 훔쳤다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태영이는 울면서 저 안 했어요. 정말 안 했어요. 라고 했는데 주인은 믿지 않았어요. 저는 그 광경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태영이가 그럴 아이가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문방구로 달려가서 주인한테 따졌어요. 이 아이를 왜 이렇게 몰아세우십니까? 직접 보신 것도 아니면서. 결국 진짜 범인은 따로 있었어요. 태영이와 함께 있던 다른 아이가 몰래 물건을 가져간 거였죠. 태영이는 그걸 봤지만 무서워서 말하지 못했던 거예요. 억울해서 운 거였고요. 그때 제가 태영이를 끝까지 믿고 지켜줬던 게 얼마나 고마웠는지, 태영이가 나중에 순자 아줌마가 아니었으면 감옥 갔을지도 몰라요 라고 말했어요. 그렇게 태영이와 함께한 시간이 팔 년 정도였을까요? 태영이가 중학교에 한참 다니고 있을 때 할아버지께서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할아버지의 고향인 대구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태영이가 이사 가던 날 정말 많이 울었어요. 순자 아줌마, 저 잊지 말아요. 꼭 다시 찾아올게요 라고 했는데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처음 몇 달은 편지도 오고 전화도 했는데 점점 연락이 뜸해지더니 아예 끊어졌어요. 아이들이 다 그렇잖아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다 보면 예전 기억들이 희미해지기 마련이죠. 그래도 저는 가끔씩 태영이 생각을 했어요. 잘 자라고 있을까? 밥은 잘 챙겨 먹고 있을까? 하면서요. 제 아들들만큼이나 신경 쓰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그것도 제가 이런 상황에서. 태영이는 저를 보자마자 알아봤다고 해요. 아줌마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얼굴도 목소리도 하면서 웃더라고요. 저는 많이 늙었다고 생각했는데 태영이 눈에는 그대로 보였나 봐요. 우리는 그날 식당이 문을 닫을 때까지 이야기를 나눴어요. 태영이는 대구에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서울로 대학을 왔다고 했어요. 경영학을 전공하고 지금은 중견기업에서 과장으로 일하고 있다더라고요. 삼 년 전에 결혼도 했고 두 돌 된 아들도 있다고 했어요. 순자 아줌마 덕분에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어요. 태영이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아줌마가 저한테 해주신 모든 것들, 밥 주시고 공부 봐주시고 저를 믿어주시고 그런 게 없었으면 저는 아마 지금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됐을 거예요. 저는 그런 게 아니라고 당연히 누구나 그랬을 거라고 하자 태영이는 계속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아줌마는 저한테 진짜 엄마였어요. 저는 늘 진수영이 부러웠어요. 태영이는 몇 년 전부터 저를 찾으려고 노력했다고 했어요. 예전 우리 동네에도 가보고 순자김밥집도 찾아봤지만 이미 다른 가게가 들어서 있었다고 해요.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이사 갔다는 말만 들었고 연락처를 아는 사람은 없었대요. 그런데 오늘 우연히 이 식당에 들어왔다가 아줌마를 본 거예요. 처음엔 설마 했는데 자꾸 보니까 맞는 것 같아서 용기 내서 말을 걸었어요. 정말 기적 같은 만남이었어요. 만약 태영이가 다른 식당에 갔다면 혹은 제가 그날 일을 쉬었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날 이후로 태영이는 자주 연락을 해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식당에 와서 밥을 먹고 안부도 묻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눠요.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됐는지 알게 되자 정말 화를 내더라고요. 아줌마 민수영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부모한테 그렇게 하는 게 말이 돼요? 태영이가 분개하면서 말했어요. 그리고 태영이는 실제로 저를 챙겨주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제가 생각나서 사왔다면서 과일이나 반찬을 가져왔어요. 저는 괜찮다고 필요 없다고 했는데 태영이는 아줌마가 저한테 해주신 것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라고 했어요. 그러더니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안부 전화를 해요. 정말 친아들처럼 챙겨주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식당으로 찾아와서 같이 밥도 먹고 제 얘기도 들어주고 이런 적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따뜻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은 태영이가 아내와 아이를 데리고 저를 찾아온 거예요. 태영이 아내는 정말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태영이한테 들었다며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돌 된 태영이 아들은 정말 똑똑하고 귀여웠어요. 태영이는 정말 제 친자식처럼 세심하게 저를 챙겨줘요. 날씨가 추워지면 감기 조심하라면서 비타민이며 영양제를 사다 주고 제가 어디 아프다고 하면 병원 가보셨어요? 제가 모셔다 드릴까요? 하면서 걱정해주고 정말 친아들보다 더 잘해줘요. 얼마 전에는 제가 무릎이 아프다고 했더니 태영이가 좋은 한의원을 알아봐 주더라고요. 둘째 진수한테 태영이 이야기를 해줬더니요. 그 꼬맹이 태영이를 만난 거야? 하면서 정말 반가워하더라고요. 엄마, 그 애가 얼마나 나를 따라다녔는데? 맨날 형아 형아 하면서 하면서 웃으며 추억을 떠올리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만날 수 있게 자리를 마련했어요. 처음엔 어색할까봐 걱정했는데 태영이가 진수를 보자마자 형 하면서 반가워하더라고요. 진수도 길에서 보면 몰라보겠다면서 어깨를 두드리고요. 진수는 저한테 잃어버린 아들 다시 만나서 좋겠다며 태영이 보고 이제 어디 가지 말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태영이는 이제 진짜 아들 노릇 좀 해야겠다고 하고요. 그날 저녁 진수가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요. 태영이가 정말 좋은 사람으로 큰 것 같아 다행이라고요. 그 이후로는 진수네 가족과 태영이네 가족이 함께 만나는 일도 생겼어요. 지난달에는 다 같이 근교로 당일치기 여행도 다녀왔어요. 진수 아내도 태영이 부부를 좋아하고 아이들끼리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행복했어요. 이제는 정말 아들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았어요. 태영이가 돌아온 이후로 제 삶이 이렇게 따뜻해졌고 진수도 마음 편하게 생각하니까요. 요즘은 태영이와 진수가 따로 연락도 하고 지내요. 형제처럼 말이에요. 그런 모습을 보면 정말 신기해요. 혈연은 아니지만 진짜 가족이 된 느낌이거든요. 요즘 저는 정말 인생이 얼마나 신기한지 새삼 느껴요. 제가 그냥 선한 마음으로 한 작은 일들이 이렇게 큰 보답으로 돌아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리고 가장 어려울 때, 가장 외로울 때 이런 기적이 일어날 줄 누가 상상했겠어요? 지금 저는 칠십이라는 나이가 전혀 외롭지 않아요.
태영이라는 든든한 아들이 있고 예쁜 며느리와 손자도 있고 정말 행복해요. 그리고 저는 이제 확신해요. 진짜 가족은 혈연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요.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어지는 거라는 걸요. 앞으로도 태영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들을 많이 만들어갈 거예요. 물론 우리 진수와 민수도 함께요. 언젠가는 민수도 달라지지 않을까요? 정말 인생은 끝까지 살아봐야 하는 것 같아요. 언제 어떤 기적이 찾아올지 모르니까요. 저처럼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